안녕하세요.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. 네, Weekly Global Market Update 소식인데요. 오늘은 이 웰타워라는 이제 미국의 헬스케어 리츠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이 리츠 같은 경우에 이제 시니어 하우징이라든지 뭐 메디컬 오피스 이런 데 주로 투자를 하는 리츠인데, 뭐 이제 어느새 미국 리츠 시총 일 위입니다. 뭐 미국 리츠 시총 일 위라는 건 결국 글로벌 리츠 시장 시총 일 위라는 건데요. 지금 이제 시총이 거의 뭐 천이백억 달러 정도가 되고요. 한 오 년 동안 거의 다섯 배 정도 증가할 정도로 엄청나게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곳인데요. 뭐 미국 역시 이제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하고 이러면서 이제 인구 구조 변화로 고령 인구가 늘어나고 있고, 한국과 마찬가지로 뭐 현재도 시니어 하우징 수요가 많고 향후에 또 시니어 하우징 수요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주가도 조, 그러니까 리츠도 계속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이 시월 이십칠일 날 이제 얘네들이 이제 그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. 했는데 삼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상당히 이제 많은 내용들을 발표를 했고 의미 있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담겼습니다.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뭐 이번에 이제 원래 이제 이 웰타워 같은 경우에는 시니어 하우징뿐만 아니라 뭐 아까 말씀드린 메디컬 오피스 같은 여러 어떤 자산군들 담고 있었는데, 이번에 이제 가장 크게 얘기했던 부분 중 하나가 앞으로 우리 시니어 하우징 집중하겠다. 뭐 이제 계속해서 시니어 하우징 포트폴리오는 확장해서 이제 인수할 계획이고, 다만 이제 그 외에 이제 메디컬 오피스 같은 거는 매각하겠다, 이런 계획을 밝혔는데, 실제로 이제 보시면 뭐 이번 이제 실적 발표에서 최근에 이제 영국과 미국 같은 지역에 이제 고품질 시니어를 중심으로 시니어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자산 인수 계약 체결했다, 이렇게 이제 밝혔는데, 가장 큰 게 이제 영국에서 인수한 오십이억 파운드 규모의 포트폴리오고요. 반면에 또 이렇게 메디컬 오피스 부문은 칠십이억 달러 부문은 또 이렇게 다른 사모펀드 운용사한테 매각하기로 했다, 이런 이제 발표를 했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이제 시니어 하우징 자체에서 발생하는 엔오아이가 팔십 퍼센트 중반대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, 또 이러한 규모를 활용해서 앞으로 운영과 기술 혁신을 가속화해서 경쟁자들과 더 처우 격차를 벌리겠다, 뭐 이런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. 상당히 이제 큰 변화고, 뭐 이미 뭐 시니어 하우징 섹터에서 거의 일 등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는데, 뭐 달리는 말에 더 채찍질 가듯이 거의 더 가속화하겠다 성장을, 이런 이제 계획을 발표를 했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주목해서 볼 만한 부분이 이 한국 리츠 시장에서 가장 많이 이제 문제로 지적되는 것 중에 하나가 리츠 에이엠씨가 투자자의 이해관계를 반영하지 않는다, 뭐 이런 주장들이 많은데, 뭐 미국도 그런 문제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이제 이번에 웰타워가 어, 또 웰타워 삼 점 영이라는 새로운 성장 전략, 앞으로의 여정을 위한 성장 전략을 발표하면서 또 이렇게 주요 경영진들과 주주간, 주주들의 이해관계를 일치시킬 수 있는 인센티브 제도를 설계해서 발표를 했습니다. 뭐 일단 이제 지금 현재 경영진들이 그동안 성과 되게 좋았기 때문에 이 경영진들, 핵심 경영진들이 씨이오를 포함해서 십 년 동안 이렇게 계속해서 회사를 이끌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했고요. 또 어떤 이제 이들의 성과 보상도 어떤 주가라든지 어떤 시총 같은 어떤 주주들한테 명, 명확하게 이렇게 이득이 되는 어떤 성과 있을 때 좀 더 이제 배분하는 그런 시스템 구축을 했고요. 이뿐만이 아닙니다. 또 시니어하우징 같은 경우는 operation, 이제 운영회사에 상당히 중요한데 이 운영 파트너와도 이해관계를 일치시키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같이 협력하는 운영 파트너 중에서 실적이 좋은, 좋은 시니어하우징 커뮤니티는 열 곳에 대해서는 현장 직원들에게 매연 천만 달러 지급하기로 하는 등 여러 가지 인센티브 제도를 마련했고요. 상당히 이제 뭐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. 한국, 특히 한국 리츠 시장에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에 대한 부분도 되게 중요를 했습니다. 이제 한국 리츠 회사들은 아직 뭐 이 기술 같은 얘기들 별로 안 하는데, 이 사실 이제 웰타워 같은 경우는 현재 씨이오가 이제 이천십육 년에 회사에 합류했는데 그때부터 기술을 되게 강조했고, 실제로 이제 올해 처음으로 이제 삼 호 부동산 펀드를 출시했는데 이걸 보고 온 한국 기관 투자 투자도 했습니다. 실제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 중에 하나로 뭐 에이아이와 데이터 이런 걸 활용해서 이렇게 수요 예측을 상당히 정확하게 하고 있는 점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보면 뭐 엑스트라 스페이스 스토리지라는 셀프 스토리지에 근무했던 어떤 기술 전문가를 또 최고 기술 책임자로 영입하는 등 또 외부에서 핵심적인 인재들을 많이 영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성장함에 있어서 이 기술을 상당히 큰 성장 엔진으로 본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. 이런 점들이 이제 웰타워가 이번 아이알에서 발표했던 내용들이고 상당히 의미 있는 내용들이 많이 담겼기 때문에 또 이 미국 리츠 시장도 또 한국에도 많이 친숙하기 때문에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